노래비. 이 노래는 육이오 동란 당시 민족상잔의 아픈 비격, 비극을 정성수 작사, 전오성 작곡, 라예심 노래로 유행되어 오늘날까지 민족의 심금을 울리고 있다. 이 노래를 아끼는 벗들이 뜻을 모아 천구백구십팔 년 봄 이곳에 세우다. 과거를 묻지 마세요. 장벽은 무너지고 강물은 흘려 어둡고 괴로웠던 세월도 흘러 끝없는 대지 위에 꽃이 피었네. 아, 꿈에도 잊지 못할 그립던 내 사랑아, 한 많고 서름 많은 과거를 묻지 마세요. 여기는 훈련봉 어린이대공원에서 천호, 천호동으로, 아, 광장동으로 넘어가는 곳, 터널 입구입니다. 잘 안 보이네. 지금 보이는 쪽이 어린이 대공원 쪽입니다. 어린이 대공원 쪽이고, 저기가 오백 미터 앞쪽이 어린이 대공원, 여기 홍련봉 공원. 왼쪽으로 올라가면은 워커힐 있죠. 세라톤 워커힐.